안녕하세요. 창원 사림동에 위치한 1층 상가 임대 물건 안내해 드릴게요. 각지 건물 1층이며 창원대 인근에 위치하였고요. 유동 인구 많은 곳이에요. 보증금은 3천만 원에 월세 180만 원이고요. 권리금은 없어요. 입주는 10월 초쯤 가능하고요. 철거는 기존 임차인 분께서 해주신대요. 물건지 바로 앞에 펜스가 있는데요. 펜스 철거 후 공원, 공용 주차장이 들어설 거예요. 본 물건의 장점은 넓은 발코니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업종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도가 높겠더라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차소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